안녕하세요. 아주중학교 방송반 브이로그 편집을 맡은 방송반의 귀여움 담당하는 강래연입니다. 이제 새학년이 시작돼 방송부원을 모집하기도 해야 하고 방송부원을 정확히 하는 일이 뭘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이 브이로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
준아 이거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이거?
하지마! 하지마!
어, 되는 거야.
심심해.
뭐라는 거야?
<laughs> 찍어 찍어. 얘기라고요? 언박싱 찍고 있어, 언박싱.
다음 주에 3학년까지 다 오면 단체샷 하나 찍어.
맞아요.
섹스라신데요?
그게 배부르니까.
내가 지금 뭐든? 대박! 대박! 야, 봐, 대박.
뭘 대박! 나 키가 더 크잖아.
야, 근데 야, 근데
이거 다리 대박, 대박.
내가 여기까지 가서 허리야.
아, 올려봐, 올려.
그래, 아니야, 아니야.
3학년 지켜보는 거. 잘 지켜보지도 않아.
포토가 아니잖아. 야, 줌이 뭐야? 아, 이거야? 근데 카메라가 아니라 미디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핸드폰이요? 제가 빼빼로를 해볼게요.
지금 녹화 돼.
네, 좀 끌어드릴게요.
올라가서 준비해.
자, 친구 추가 끝나. 카트라이더는 아주중학교 선생님께서들도 아실 만한 아주 유명한 게임이죠. 단순히 카트로 경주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전부터 즐겨 해오던 추억의 게임의 대명사이기도 해요.
이와 같이 따라 읽어주시면 규정 및 규칙을 준수한다.
이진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상평을 남겨주세요.
아주중학교가 이렇게 인재들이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감상평.
왜 저래요?
피아노도 잘 쳐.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아! 왜 보고도 인사 안 해? 안녕.
건우 아니야?
나 롯데월드 왔어.
건우인 줄 알았는데.
나 롯데월드 왔다.
정말 제 인스타그램 스토리만 봐도 아주중학교 방송부원으로서 방송 봉사를 하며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점심방송, 행사방송에 참여해 좋은 추억과 경험 쌓고 싶으시다면 아주중학교 방송반 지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활기록부가 빼곡해질 뿐만 아니라 선후배 관계도 돈독해질 수 있는 지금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서 지원해. 저희의 방송 부원이 되어주시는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방송부원 강래연이었습니다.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들렸다 갔다 해. 나 이리 자주 웃는 사람이 아닌데 막 설레고 그런다니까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